자, 박수! 자, 박수! 얘 이름 뭔지 알려줘도 돼?
알려줘도 되죠? 얘 이름은 키키예요, 키키.
얘 이름 키키예요. 키키.
Why 키키?
여러분, 제가 뭐 하나 알려드릴까요?
뭐요?
선우는 젤라또 밥 좋아해요.
그거 말 안 하기로 했잖아.
맞아요. 선우는
왜?
아니, 안 하기로 하는데.
젤라또 밥을 좋아한대요.
선우 젤라또 밥 진짜 좋아한다요? 저희는 스테이크 좋아하는데 선우는 그 스테이크 옆에 있는 젤라또 밥 좋아해요.
리조또인 거 알았어요 이제. 아 진짜 꼭 그렇게 해야 돼? 나 운동한 거 티 내야 돼? 형? <laughs> 아 진짜.
선우는 리조또, 리조또까지 가기 위해서 어, 처음에 젤라또, 브리또, <laughs> 마지막에 리조또로 도착했어요. 선우 그 세 번의 역을 거쳐서 선우는 리조또에 착지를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 저희가 선우가 아, 선우 리조또라는 걸 좋아, 좋아했구나 라는 걸 알게 됐죠.
내 여러 가지 매력을 보여준 것 뿐이야.
음.
이건 아주 단편적인 거라고.
저희 카타르시즘?
카타르시즘.
카타르시스?
카타르 카타르시스예요?
카타르시스야 선우야.
카타르시즘 아니야?
카타르시스라고 했는데 얘가 자꾸 카타르시즘이래요.
카타르시스를 느낀다? 카타르 카 카타르시
그 약간 쾌감을 느낀다. 그거 뭐라 그래요? 그거. 카타르시스 맞대. 야, 너 그냥 맞는 게 하나도 없네 오늘.
카타르시스네. 나는 더 발음을 굴린 것 뿐이야. 카타르시스.
식스?
아, 운동 너무 열심히 했나봐요.
식스?
저 지금 너무 지금 정신이 없어서 다, 다 아는 거를 제가 이렇게 자꾸 말하네요.
아, 찬이야, 네가 카타르시즘이라고 했잖아. 그게 아니라 제가 전에 전에 카타르시스라고 했는데 선우가 차에서 카타르시스가 뭐야 형,
맞아요. 본인이 카타르시즘이라고 했어요.
지미야.
카타르시즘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카타르시즘이었어? 이렇게 하다가 지금 대놓고 물어봤네.
아니 아니. 부끄러운가 보네. 선우 사랑해. 아 저도 사랑합니다.
없었는데?
근데
그리고 이거는 큐가 만들어줬어요.
맞아, 이거 제가 보여주려.
제가 이거를 무대에서 보이겠다고 얼마나 제 파트 하기 전에 <laughs> 이렇게 계속 하면서
맞아, 그러더라고.
꽃을 이렇게 해서 하던데?
네. 응?
꽃, 꽃 보여줄 때 이렇게.
어 맞아, 일부러 이렇게 걷고 이렇게 했다고.
근데 솔직히 진짜 잘 만들지 않았어? 귀엽지?
응, 귀여워.
진심이야?
응.
음...
행운이야, 행운. 행운의 표시야.
뭐야?
뉴야 어린 왕자가 꿈이었어? 라고 그러시는데,
저 그 오늘 질문 삼백사십오만 개 받았거든요.
네 맞아요.
음. 아까 많이 들으셨죠, 네, 선우 씨.
저 많이 들었어요. 제가 많이 하도 들어서 제가 말할 답변들이 막 생각났었어요.
너 나 대신 답변해줘 빨리.
음. 어, 어린 왕자가 꿈이었고 드라큘라를 또 드라큘라도
음.
뱀파이어.
꿈이었는데
뱀파이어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뱀파이어가 꿈이었는데 멤버들 꿈과 어쨌든 결이 안 맞는 것도 있고 진짜 어린 왕자가 꿈이었었어요. 그래서 어린 왕 좀 결 맞게 또 이렇게 귀엽게 위플래시의 이제 그런 곡 밝은 느낌과 맞게 어린 왕자로 음
뱀파이어가 좀 하기는 너무 뜬금인 것 같기도 해서.
이렇게 잘 맞춰서 본인과 찰떡인 라면 머리를 하고 딱 했답니다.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예.
안 피곤하냐고요?
너무 피곤해요.
저희 엄청 졸려요.
근데 더비분들한테 이쁜 모습, 왜냐면 이런 거 또 보여드리기 힘들잖아요.
근데 우리 더비 보겠다고 온 거예요. 음. 맞아요.
아이, 나는 이런 거 하면은 그냥 끝나면 아까워 죽겠어요.
맞아요. 그래, 맞아.
아, 진짜 너무
근데
<laughs> 이 말 들었어,
진짜
맞아.
말투 들었어. 아까워 죽겠대.
진짜야. 아, 진짜로 사진 그냥 몇 장 올리고
<laughs> 선우야, 아, 어제 우리 이게 직업이라 많이 할 거야. 왜?
근데 또 이런 게
그래도
맞아.
한정되어 있잖아요.
지금의 이 순간은 그래서 저희 오늘 사진도 많이 찍고 어 그랬어요.
이벤트잖아. 네, 사...
아, 그 썰 있다. 그 썰 풀어줄게요. 어, 여러분 박수.
네. 박수.
뉴가 김치찜을 최근에 해줬어요, 여러분.
아, 맞아요. 아, 그거 말하려고 한 거였어요?
근데 네.
네.
제가 처음에 먹었을 때는 아, 그래 먹어 먹어줄만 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최근에 먹은 김치찜 아 성공 성공
최근에 먹은 거는 최근에 먹은 건 인정했습니다.
성공.
인정 인정
네,
너 처음 먹어봤잖아요.
진짜.
저 두 번째였어요.
그때 그 한 입만 먹어봤잖아요.
뭔 소리에 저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지금 먹었는데.
어 김치찌개.
아, 그건 찌개 맞아, 찌개.
김치찌.
어.
근데 찌개는 진짜 못 끓여요, 뉴가.
응. 뭔 소리야?
저번에 뉴가 뭐였지? 콩나물 김치찌개? 너 그거 뭐 하고 나 한 입 먹어봤는데 내가 굉장히 맛이 이상하다고 했었잖아.
아니야. 아니야. 맛있었어.
근데 너도 그치 이랬잖아.
좀 짰어.
<laughs>
좀 짰어.
근데 그래 중요한 건 뭐냐? 늘었다.
늘었다.
네, 진짜 최근에 해줬는데 진짜 맛있었다.
예, 와, 그거는 진짜 인정.
영훈이 형이 냄새 맡고 왔어요.
영훈이 형도 냄새 맡고 아 다이어트 중이다 하면서 <laughs> 밥을 이렇게 먹고.
아, 근데 애들이 먹다가 안 된다 얘들아, 여기에 면을 넣으면 안 된다.
아,
근데 아니다, 자기들은 면을 먹어야겠다. 셋이서 소리를 질러서 제가 그럼 오케이, 나는 일단 면을 끊었으니까 끓여는 주겠다.
맞아요.
근데 맛은 보장 못한다. 그리고 라면을 끓였어요. 거기에 그 남은 거에. 근데 분명 맛없을 거라고 했는데 <laughs> 선, 선우가 먹자마자
아 근데 나는 그 생각했던 맛이 아니었어.
나도 상상했던 맛이 아니야.
그 김치의 신맛이 면에 다 들어갔어요.
쏙 들어갔어요, 진짜.
쏙 들어가서 레몬을 갈아 놓은 듯한, 예, 레몬 면.
와우. 그냥 레몬 라면이었어요.
그래서 딱 먹었는데 먹자마자 어?
네.
이렇게 해서 조용히.
그래서
예.
아, 맞아. 근데 왜냐면 그게 비비고, 비비고의 묵은 김치여가지고
그래서
음.
굉장히 많이 묵어 있어요, 그 김치.
그래? 그럼 어떻게 했어야지 라면이 맛있게 됐었을까? 나는 이
아니 일단 그 내가 봤을 때 그건 안 되는 거야.
거기에
왜냐면 김치가 너무 셔서.
그래? 그냥 그게
설탕을 넣으면 되지 않을까?
아, 아니지.
나는 라면 스프라고 생각해.
라면 스프도 괜찮지.
거기다 라면스 넣었잖아. 그럼 진짜 짰다니까.
그럼 물을 넣으면 되지.
물을 넣으면 되죠.
물 그 넣은 거야 얘들아. 두 컵이나 넣은 거야, 뜨거운 물을.
더 넣어야지.
네 컵, 세 컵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 봐봐.
아.
라면 두 봉지를 끓이려면은 그치?
오케이, 지나간 일. 지나간 것은 <laughs> 지나간 대로. 오케이, 좋아요.
음, 아, 근데 뭐
너 달팽이 키워?
네.
아까 말했잖아. 네 마리.
너 달팽이 진짜 세, 살아있는 달팽이 키워?
응. 어,
너 본 적 있어?
음, 요만해.
어항에 달팽이가 있다고?
달팽이 네 마리 데리고 왔어요. 왜냐면 그 달팽이
요만해.
물속에서 사는 달팽이야?
네, 물달 네.
물고기랑 같이 살아?
네.
헉, 왜 난 그 걔는 못 봤어?
안 본 거죠, 아직?
음.
그래?
네.
왜냐면 나도 이거 선우한테 선우야 달팽이 데리고 왔다라고 얘기한.
언제 왔는데?
음, 나는 몰랐어, 근데.
언제?
온지 한 일주일 거의 이, 이, 이 주 됐지?
와, 너 어떻게 우리한테 말도 안 할 수가 있어? 새 식구가 생겼는데?
우리는 아니야.
우리가 아니야, 형, 형이야. 묶, 묶으면 안 되지.
또 이런 걸로 서운해한다?
어, 이런 거 진짜 서운해서 저 어이가 없어요, 지금.
어.
나 이런 거 감정상이야.
진짜 서운해서 이상한 거에
아, 뉴는 항상 이사, 이런 걸로 서운해요.
나 방금 나 오늘 콩나물국에 못해.
서운해.
나 손이 떨려서 못해야지 어이가 없어서 그래.
아, 그건, 그건 아니지. 근데 이거는 <laughs> 형이지.
할 수 있어, 뉴야.
아니 감정상해 나.
나는 알고 있는 줄 알았지, 또.
그럼 내가 오늘 가서 보여줄게.
음, 보여줘.
그래.
보여주면은 좀 풀리겠네.
오케이. 달팽이 여러분 네 마리여서 이름 안 주려고.
그거는 너무 힘들겠다.
그거 뭐 누군지야 못 알아봐요.
아, 그렇네.
<laughs> 다 똑같이 생겨갖고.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이 생겨, 생겨갖고. 어. 못해요, 못해요, 이름. 그 친구들 그냥 달팽이 친구들, 달팽이 가족.
못한대요. 음, 그렇게. 근데 진짜
응.
형방 물고기 진짜 알아보는 거 알지 이제? 그거 봤어?
진짜 봤어?
나는 저는 그런 장면을 너무 많이 봤는데, 왜냐면 처음 물고기를 이제 진짜 사러 갔을 때도 형을 뚫어져라 쳐다봤어요.
이렇게 정면으로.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진짜 <laughs> 보면은 그냥 그 앞에 서서 그냥 이렇게 막 움- 계속 움직여.
근데 더 여기서 더 귀여운 거 뭔지 알려줘?
응.
밥에 들고 흔들면은 <laughs> 진짜야. 나는 걔가 어항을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 밥을 드는 순간 너무 신나는 거야, 얘가.
아니 너 왜 핸들링 안 하냐고.
왜냐면 충분히 어
근데 핸들링을 할 수 있는 물고기지만,
아, 나 했으면
충분히 난 그냥 그
음,
좋겠어.
상태로 그냥 가끔씩 머리만 쓰다듬어 줘.
음, 아 근데 애, 애들이 너무
아 너무 귀여워.
근데 걔 금이 있잖아, 있잖아요.
귀엽더라고요.
걔 머리가 더 커졌어. 큰일 났어.
맞아, 저는 그걸 느꼈어요.
저희가 지금 계속 얘기하거든요. 주인 안 닮았다 걔는.
어 지금 딱 금이네 너.
아,
어, 그렇네.
<laughs> 아니 딱 머리 머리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 금이 물 몸통에 뉴 얼굴 붙여주세요.
색깔만 금색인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금이가 얼굴이 얼굴이 점점 자라.
그래서 그거 꼬리 흔들리게 합성해주세요. 이렇게.
<laughs>
형 물고기 성격이 다 있나 봐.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는 사람들만 얘기하는 걸로 하자.
그러니까.
뭐야?
좋지 얘들아. 지금
뭐?
지금 금이 있잖아.
금이 은희 얘기로 아니 사 분 지나.
여기 금이가 여기 있는데 그러면 금이 얘기라고
금이, 금이
사랑.
금.
오케이, 정리할 때 사랑. 사랑. 물고기 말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지아빠 신났다고 하시네요.
아, 왜냐면 자식 자랑할 때가 제일 신나는
근데
아 그럼요 그럼요.
거거든요.
진짜 밥 줄 때 너무 귀여워. 오늘 가서 봐봐.
인정 인정. 아, 오케이 알겠어.
내가 들어가고 이렇게 밥을 흔들면 <laughs>
아니 얘들아, 나 지금 내, 내가 니네 지금 집 가서 내가 니네 밥을 해야 돼. 어?
진짜 봐봐.
무슨 누구를 지금 신경 써.
너무 신나해. 우리도 똑같이 해줄게.
내가 밥 콩나물 흔들 거야.
<laughs>
한번 흔들면 우리가 이렇게 해줄게. 그러면 형도 같이 신나서 흔들어줘. 어. 너무 맛있.
이러고 쏟고 갑자기
어.
아 너무 웃기네.
우리도 헤어지면 되잖아. 그 감정을 형이 이해를 할 수 있어? 형이?
오케이.
어.
찬이 트로트 가수.
No.
<laughs> 내가 안 읽고 있었네.
아 그래?
No no. 나 그 아까부터 안 입고 있었던 거야.
아, 나 딱 봤는데. 아 그래? 아, 나 딱 봐갖고.
너는 너는 그렇게 아직도 나를 몰라? 어?
아, 장난이지요. 근데 왜냐면 이게 나는 너무 잘 어울려서.
계속 올라와.
어, 여기 주근깨 어디 갔어?
주은 게 저 원래 안 그랬는데.
제가 주근깨가 있었는데 <clears throat> 저, 전 지웠어요.
지워졌어?
왜냐?
보조개 찔러도 되냐는데요? 아니요?
아, 해줘?
아니야. <laughs> 내가 해달라 안 했어.
<laughs> 아니,
아, 나를 보.
잘해? 잘해?
아, 괜찮아요.
한번 해줘.
아니야, 아니야.
그거 해줘.
한번 해볼래?
응. 한번 해줘 큐야. 아 큐. <laughs> 미안해.
오. 나도 큰 보조개 생기갈 수 있는데 안 할게요.
한번 해봐.
저 어렸을 때 장기였어요.
해봐. 아. 하지 마.
하지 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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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러분 선우, 여러분 앞으로도 선우 계속 옆에 같이 있고 싶으시면 보시면 돼요.
하지 마.
아, 그거 정도 아니야.
아 선우야.
근데 어렸을 때 장기였어.
그런 거 말고.
이거 아, 이거 신기하지?
<laughs> 안 신기해.
아무도 못한다니까 이거?
이 정도면, 아 이 정도면,
그러니까 설명만 해주자. 그러니까 볼을 빵빵하게 하는 게 아니라 볼을 넣는 건데 여기에 보조개.
아 이 정도면 그 비 왔을 때 물이 고여요.
음. 아, 근데 나 진짜 이게 그거였어. 어렸을 때.
우리도 좀 보자.
초등 미안해.
하...
아, 더 미안.
더보이즈 오래 하셔야죠.
더 미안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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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보여줘 짝 보여줘 짝 해도 안돼. 리듬 타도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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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미안 더비.
이건 내가 먹을게.
<laughs> 그래. 그래도 양심은 좀 있네요.
어, 맞아.
뭐냐고? 이게 크레플, 크로플, 크레페.
크레페.
아 진짜. 어.
어떡하면 좋아 진짜.
음.
아 얘 때문에 나도 헷갈려 이제. 나 어디 가가지고 젤라또 레스토랑 가서 젤라 레스토랑 가서 젤라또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젤라또 막 딱 떴어.
여기 혹시 김치 젤라또 있어요?
어, 나 그러면은 박차고 박차고 나갈 거야.
그러면 이제 정원이 아 손님 저희 아이스크림 판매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 아, 아 그러면 선우야 너 자연스럽게 아 여기 아이스크림 안 팔아요?
아,
그럼 밥 종류
아, 아니에요.
아쉽다.
있나요?
그러면 그럼 김치만 주세요.
<laughs>
<laughs> 그러면 김치 젤라또 말고 김치만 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음 오케이 좋아. 저 갈게요.
여러분 얼른 주무세요. 저희가 이제 보내드릴게요.
네.
하! 하!
<laughs> 핀이 있었, 핀이 있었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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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밴드 벗어달라는 댓글이 너무 아까부터 올라오길래 그래도 쓴 거 보여드렸으니까 <laughs> 벗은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삐니 꽂혀있는 거 까먹었어.
왜, 왜 갑자기 왜 그래? 왜 그거 갑자기 빼?
여러분 다음 멤버
갈게요.
다음 멤버 없어요.
없으니까
네.
없어요 없어요. 주무세요.
네, 얼른 주무시고 내일 이젠 저희도 바쁘고 더비분들도 내일 아직 금요일이에요.
네.
여러분 주말 아니니까 얼른 주무시고 오늘도 너무 재밌는 뭔가 그런 좀 지친 뭐라 해야 되지?
맞 시간이었어요. 좋은 시간이었어요.
큐도 셀카 안 올렸어?
저 올렸어요.
올렸어요.
아 그래?
일곱 장 올렸어요.
난 열두 장.
안녕, 우리 갈게요. 우리 진짜 갈게요.
빠빠.
더비 항상 응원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오늘 더비 진짜 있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어, 맞아.
이거 꺼.
응, 네, 갈게요 여러분.
갈게요 우리 더비 안녕.
<laughs>
내가 했어? 아 내가 했어? 아 그래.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잘 자요. 얼른 자요. 아무도 안 올 거니까.
리조또.